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의지의 히어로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 일단 들어가 보죠. 제가 이걸 좀 해놔서 많이 캐릭터를 얻었는데 어, 유, 다른 유튜버들보다는 별로 못 얻어서 그건 좀 이해해주세요. 일단 저 공주를 못 구한 건 아니고 여러 명을 구했는데 공주가 계속 없어지거든요. 일단 바이킹이 제일 좋아서 바이킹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일단 왕의 일단 이걸 받을게요. 어, 제가 오늘은 어떤 걸 소개해 드릴 거냐면요. 일단 썬나이트는 다음에 한번 뭐 보여드리고요. 이 유니콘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유니콘은 가격이 되게 싼데 이 오 레벨이고 되게 좋은 애예요. 어, 일단 해보죠. 일단 무기상자 먹고 들어가 볼게요. 여기. 아, 아, 그냥 일단 가보죠. 그냥. 어, 일단 얘한테는 무기 구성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일단 수리검을 해볼 건데, 수리검은 보통 그냥 처음엔 다 좋은데 나중에 가면 별로 안 좋아요. 어, 지옥이 나왔네요. 일단 들어갈게요. 어, 지옥이 이게 용, 어, 사람들이 용암맵이라도 부르는데 저는 지옥맵으로 부를게요. 이게 지금 여기 아, 일단 이걸로 살아날게요. 일단은 막 지나가줘도 돼요. 알고 있죠? 이건? 이건 얘로 그냥 지나가고요. 일단 수리검으로 갈게요. 아, 일단 백 점 보스는 약하니까 일단 지나가 주시고, 너무 센 거가 아니어서. 아, 공주야 너 저리 가도 돼. 빨리. 오랜만이다 너 진짜 너. 일단 구하고, 어, 무기상자, 아, 안 얻으려고 했는데. 어, 일단 이거 얻을게요. 제가 이게 업데이트가 돼서 이렇게, 이게 이렇게 치면 이게 불의 구가 나, 나가거든요. 이게 이름도 불의 구라서. 어, 아, 어, 어, 그냥 오늘 이거 보여드릴까요? 썬라이트? 이것도 보여드릴 수 있고요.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데 뭐 보여드릴까요? 아, 많은데 저가 전염병 의사도 있고 어, 이렇게 다 있는데 얘네들도 있고 얘네들도 있는데 어, 일단 제일 처음에 얻은 스파르탄 얘 먼저 해볼게요. 그 다음으로 일단 얘 구성은 랜스, 검이랑 그리고 투척용, 아니, 투척용 단검이랑 그리고 지금 이게 투창이 있어요. 무기 구성은 꽤 좋은데 이게 검이 있어서 좀 아쉬워요. 되게. 일단 계속 가볼게요. 랜스가 그 이게 사거리도 이제 좀 넓어졌고 그래서 이제 되게 좋아졌거든요. 그리고 투척용 단검 이것도 좀 좋거든요. 그리고 랜스 일단 계속 가볼게요. 어, 지옥을 일단 들어가 볼게요. 제가 이거는 지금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서 컴퓨터가 아니라서 아, 아, 여기가 어렵네. 부활하고 다시 가볼게요. 계속 가볼게요. 일단 깼고 여기는 이 상자 다 먹을게요. 어, 랜스가 육 레벨이 됐네. 어, 랜스로 가-, 일단 계속 가볼게요. 일단 쉽게 이겨주시고 이 무기상자들이 가끔씩 나오는데 다 캐릭터가 있으면 안 해도 이게 폐기를 해도 되는데 일단 계속 가볼게요. 오, 아까 간신히 나왔다. 어, 여기 보스 나오거든요. 이 조심해야 돼요. 이 속았을, 속으면, 소, 이거 속으면 엄청 위험하거든요. 이 밟히면 얘한테. 근데 그 스킵 스킬로 이 그래도 되니까 처리하고, 아, 쟤는 좀 위험한데 일단 처리했고, 아, 이거는 투척용 이걸로 정리할게요.
랜스 이것도 이제 랜스로 계속 가볼게요. 그리고 어, 일단 잘 되고 있고, 아, 이걸 먹어버렸네. 근데 풍차 이 구간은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게, 이게 급하게 가면 이게 이 풍차에 부딪혀서 죽거든요. 아, 이 검으로 이제 가, 가볼게요. 예, 검이 지금 레벨이 높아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얘로 할까? 랜스? 아, 어, 아니, 투차, 아우, 광고 보고 이거 할까요? 아, 어, 아, 일단 안 하자. 어우, 이거 뭐지? 이거 아, 아시는 분, 어, 이거 사는 거네. 전 안, 이거 사면 안 돼서. 에이, 어이, 왜 이래. 어, 일단 계속 가볼게요. 아, 아, 잠깐만요. 죽고 다시 시작할게요. 왜냐면, 어우, 죽자, 좀. 이때, 됐다. 이렇게 죽으면 이제, 이 죽거든요. 여기서 또 뭐를 소개해 드릴 거냐면, 오늘, 어, 아, 가로로 안 할게요. 어, 제가 오늘은 또 썬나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썬나이트 이게 구성이 되게 좋아요. 이 프레일은 이제 풍, 이 열기구 구간이 나와서 이게 열기구 할 때는 되게 좋고, 또 검은 소드는, 어, 이 소드는 별로 안 좋은 점이 이게 소드가 근, 그 가까이서 공격하는 거라, 아니, 이거 먹, 이것도 먹을게요. 일단 계속 올라가지고, 프레일이 있으면 이게 가까이서 공격하는 것 중엔 제일 좋은 그 공격 그 애거든요. 아, 이걸 또 죽냐? 아, 일단 계속 가볼게요. 일단 이런 것들은 다 폐기를 해줘야 되는 게, 이게 뭐 어디 이런 맵을, 다른 맵을 갈 때 여기서 다른 상자를 얻잖아요. 여기서 그 상자를 얻으면 이게 다 얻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다른 것들은 폐기하는 게 되게 좋아요. 일단 제가 해적맵은 애들을 다 모아서 일단, 음, 새로 나온 이 맵을 좀 해볼게요.
아, 여기서 애들이 몸빵이 되게 좋거든요. 요 맵은 몸빵 애들이 되게 좋아서, 아, 여기서 죽네. 예. 어, 광고는, 광고도, 예. 그람 상부도 나중에 보여드릴까요? 어, 한번 설, 아, 설치하지 말자. 어, 설치 안 할게요. 어, 설치 안 할게요. 이게 요, 요즘에 유명한 것 같은데 별로 안 유명해 보여요. 근데 일단 살아날게요. 어, 이게 렉이 걸려서, 아우, 아, 오늘은 일단 썬나이트랑 요런 애들을 보여드려서 일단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